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잠들기 전에요. 오늘 사실 친한 언니가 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수다를 떨다가 제가 이제 오늘 좀 늦게 잤어요. 언니랑 이야기도 하고 웹툰도 막 보고 해서 거울을 봤는데요. 진짜 얼굴이 요만하고
Blackpink in your area.
아니 몸매 진짜 이렇고 막 진짜 너무 거울 속에 있는 내가 너무 이쁜 거예요. 잠들기 전까지는 그랬었어요. 그래가지고 잠들기 전에 내가 너무 이쁘니까 제가 저번에 말했잖아요. 저 아는 언니가 아는 친구 동생 소개를 시켜줬는데 진짜 예뻤다고. 근데 되게 이쁘니까 까칠하겠지? 좀 그렇겠지? 이런 인식들이 있잖아. 근데 애가 성격이 좋으니까 더 이뻐 보이더라고. 그래서 거울에 있는 나를 딱 봤는데 내가 너무 몸매도 좋고 얼굴도 요만하고 눈도 이만하고 있잖아요. 코는 또 조그만해가지고 진짜 너무 이쁜 거야. 그러니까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, 사람들이 날 봤을 때 내가 막 조금만 까칠하게 대하거나 싸가지 없게 하면은, 아, 쟤는 역시 이렇게 되는, 아, 쟤 역시 싸가지 없구나, 쟤 인성 안 좋구나, 이렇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거울을 이렇게 보다가 생각을 했어요. 아, 오늘부터 진짜 착해져야겠다. 진짜 친절하게 대해야겠다. 내가 조금만 나쁘게 말하면 남이 상처가 될 수도 있겠구나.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. 아, 좀 착해져야 할 필요가 있겠구나. 성격을 좀 고쳐야겠구나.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, 진짜로. 그래서 마음을 먹었어. 정말 진짜 앞으로 정말 착해질 거야. 진짜 착해질 거야. 진짜 바뀔 거야. 근데 이게 딱 잠들기 전까지 진짜 이뻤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이 갑자기 이렇게 뭉개졌어요. 오.
난 너무 예뻐요. I'm so fine. 난 너무 매력있어. I'm so cool. 난 너무 멋져.
I'm so, so, so hot, hot. A little bit of black with a little bit of pink, but ain't nothing about this. Been living it this. Your crib.